시작하겠습니다. 자, 십팔 급 따나자라는 님이신데요. 아, 예. 기마 대 기마. 항상 이쪽 쪼를 열어줘야 초선수의 이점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는데요. 일단은 양포를 넘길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면상을 나오나요? 그러면 이 상이 나가면은 이게 양득이 걸리는 상황이 돼버리죠. 만약에 뭐 마가 나온다. 뚜까 먹습니다. 바로 먹습니다. 먹으면은 쫄리 먹으면 상이 딱 뜨면서 차와 장군 음, 바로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시고요. 일단은 상대방이 저렇게 일단 틀었네요. 음, 틀었으면은 일단 하나 먹고 차를 잡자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이상하게 지켰네요. 그러면 이상하게 지켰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쫄 열어서 나갈 준비하겠습니다. 쫄 열고 포가 씌워가지고 차가 딱 칸칸 열면은 뭐 지금 이걸 빼도 되는데 일단 빼면은 지킬 것 같죠? 자, 먼저 씌우러 가겠습니다. 먼저 씌우고 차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에 차가 죽죠. 요런 걸 알고 계세요. 제가 걸고 넘어가면서 포를 딱 장을 쳐서 차를 보낸다. 그러면은 딱 먹으면은 이걸 죽더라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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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됩니다. 신기하죠? 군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상이 있어서. 그죠? 먹고 나면은 차가 상을 먹고 장군 올라가면은 또 먹고, 이 포가 움직이지 못하죠. 또 포가 지키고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이거 그냥 먹으면 됩니다. 먹으면 돼. 일단 장군 하나 치고요. 살렸으니까, 이 말을 살렸으니까 상이 그냥 돌아오면 되고, 살리면 됩니다. 그냥. 지금 점수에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들. 상대방 점수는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당장에 이 상이 또 요걸 때려가지고 먹자고 양득을 취하놓으면 이 많은 외로이 또 갈 데가 없는 겁니다. 지금 갔는데 요거는 말을 먹어도 되죠. 먹어도 되죠. 근데 잘 보세요. 먹으면은 될 것 같은데, 맞죠? 근데 장군 선수, 이걸 잘 보셔야 돼. 장군 선수 올라오잖아요. 포가 말을 먹으면서 또 장군. 장군이라고 그냥 먹으면 안 돼요. 그냥 순서 기억하시겠죠? 공짜 낼름 먹으면 되는데 뭐 돼요. 나쁘지 않아. 그러면은 상대방이 지금 살을 올렸기 때문에 차가 이 살을 먹을 수 있다는 거. 먹고 나서 이 차가 대각선에 있는 포를 먹으면서 외통이 됩니다. 기권이 된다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